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TV입니다. 이 대선이 급박하게 지금 돌아가고 많은 변수가 있는 가운데 아마 그 가운데서 한덕수 이 대행, 대통령 대행이 가장 큰 변수로 이제 떠올랐다. 뭐 다크호스라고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이 파이낸셜 투데이에서 그 기자가 물었더니 not yet a decision, 아직까지 no comment, 아직까지 결정하지 않았다. 뭐 이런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 가운데 한덕수 총리가 가장 대통령의 코스로 후보자가 들리는 필수 코스라고 불리지는 이 이제 명성교회를 이렇게 참석을 했다. 이번 주일날 부활주일에 참석했다. 그것도 특별히 강림교에서 열리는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 기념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에서는요, 유인촌 이제 문화부 장관을 보내어 축사를 전달하고 그러면서 자신은 이렇게 평소에 종종 예배를 보던 곳이다고 하면서 여기에 거리를 이제 대선에 거리를 둔다고 하면서 이 여기 이제 명성교회에 천호동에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요. 자, 여기는 2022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대선 후보 때에 예배에 참석을 했던 적이 있고요. 2017년에 당시 자유한국당 홍준표 그때 전 의원 그때 방문을 했고요. 올해도 들어가지고 김동연 대선 후보, 예, 민주당 후보가 그리고 13일 6일 날, 그리고 나경원 경선 후보자가 이제 13일 날 지난주에 또 교회를 찾았던 이런 그 필수 코스와 같은 곳인데요. 과연 이 한덕수가 찾아서 어떻게 여기에 모습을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권한 대행은 이날 오전에 참모진 없이 혼자서 강동구의 명성교회의 부활절 연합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이렇게 그 참석을 하면서 이 권한 대행은 이렇게 권한 대행이 과연 여기에서 이 개신교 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신교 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자, 이 한권한 대행이 혼자서 이렇게 참석을 해가지고 과연 얼마나 여기 한권한 대행은 축사를 하면서요. 여기에 뭐 박수를 쳤는지 안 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종합과 통합과 상생의 정신을 바탕으로 국민의 저력을 하나로 모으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예, 뭐 가장 트레이드 마크와 같이 통합, 예, 통합에 대해서 가장 아마 강점이 있다고 보여지는 것 가운데, 자, 전광훈 목사와 한덕수 그리고 김문수, 홍준표, 김문수 아마 이렇게 앞으로 결코 이제 물러서지 설 사람이 아니고 또 이렇게 행동을 여러 가지 말을 볼 때 끝까지 이제 그 나오겠다, 예, 무소속으로 해서 나오겠다고 하는데, 이게 아주 재미있는 것이 전광훈 목사도 끝까지 나와서 본때를 보여주겠다 했던 그 의도를 보면 결국은 아마 전광훈, 한덕수 그리고 거기에서 자 8명 중에서 추려진 아마 김문수나 홍준표 중에서 이렇게 3파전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에 기독교적인 다 이제 그 개신교 목사 이런 분 목사와 그리고 신자들로 대가 있는데 기독교의 영향이 얼마나 어떻게 큰지 이번에 정말 잘 이렇게 보여줄 기회가 왔다는 생각이 정치.